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제가 이번에 말씀드릴 코인은 리플 코인입니다. 리플 코인 모건 스탠리가 국제 결제 시스템 시장에서 잠재력을 높이 평가했다는 보도가 나왔습니다. 모건 스탠리는 리플의 분산 원장 기술이 금융기관의 결제 처리 비용을 최대 60%까지 절감할 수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이는 송금 수수료 인하로 이어져 수혜자에게 더 많은 가치를 제공한다고 말했으며 이 기술은 특히 국경을 넘나드는 송금에 매우 매력적이라고 모건 스탠리는 설명했습니다. 리플은 유동성을 확보하고 통화가 한 가교 역할을 수행합니다. 이 덕분에 은행들은 사전에 자금을 예치할 필요 없이 즉각적인 송금이 가능해져서 자본, 효율성을 높일 수 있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분석에 따르면 리플의 기술은 결제 시간을 대폭 단축하고 거래 속도를 높이면서 사기 위험을 완화하는데 탁월했다고 합니다. 이러한 장점은 리플이 국제금융시장에서 매우 유리한 위치를 점하는 이유라고 모건 스탠리는 덧붙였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부분은 모건 스탠리가 리플을 스위프트를 대체할 잠재적 대안으로 평가했다는 점입니다. 스위프트는 50년 이상 국제금융 시스템의 중추 역할을 해왔지만 느린 처리 속도와 높은 수수료 문제로 비판받아 왔었습니다. 일각에서는 리플이 스위프트를 완전히 대체하기보다 보완하는 역할을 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그러나 현재 여러 은행들이 블록체인 기반의 대체 시스템을 시험 운영하는 사례가 늘고 있기 때문에 리플이 기존 금융 인프라에 새로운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는 기대감이 굉장히 커진 상황입니다. 리플코인 이번에 펀더분들이 어마어마한 수익을 거둘 수 있도록 특급 정보를 더 수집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특급 정보를 잘 활용하신다면 리플코인으로 최소 500% 이상 수익을 거둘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에 대한 이유는 제가 지난번에 퍼치 팬딩 코인으로 300% 수익, 아르고코인으로 900% 수익, 솔레이어 코인으로 300% 수익을 챙겨드렸었습니다. 이 코인들의 공통점은 전부 라업 폐제 일정이 있었던 코인들입니다. 라업 폐제 일정만으로도 어마어마한 상승률이 나와줬는데 이번에 리플코인은 라업 폐제 일정 뿐만 아니라 소각 일정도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리플코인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리플코인 차트에서 거래량을 대량으로 발생시킨 흔적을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런 움직임들은 거래들이 폭등을 시키려고 준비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한 가지 예를 들겠습니다 게임빌드 코인입니다 게임빌드 코인 2000% 상승하기 전에 이렇게 대량의 거래량을 발생시킨 흔적을 여러 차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리플코인 지금 락업 해제와 소각 일정이 같이 있는 상황이라 이 가격은 너무 싸기에 여러분들한테 추가 매수하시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부분입니다. 고래들이 본격적으로 폭등시켜버려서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오게 되면 중간에 변동성이 발생될 수 있습니다. 그런 변동성이 무너지지 않고 제가 매도하라는 가격에만 매도를 해야 어마어마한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앞으로 말씀드릴 일정에 대해 꼭 보셔야 됩니다. 라고 폐제와 소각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모두 작성했기 때문에 말씀드리겠습니다. 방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퍼지펭딩 코인으로 300% 수익 마르고 코인으로 900% 수익 솔레이오 코인으로 300% 수익을 볼수 있게 매수 타점을 정확하게 드렸었죠. 리플코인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락업 해제가 소관 일정이 같이 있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확률이 엄청나게 높아진 상황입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라업 해제와 소각 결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릴 겁니다. 받고 나서 변수가 일어날 수 있는데 겁먹지 마시고 다시 한번 일정과 최종 매도 가격 보시고 쭉 가지고 계셔야 합니다. 저는 50%, 100% 같은 이런 단기적인 수익을 드리려고 라업 해제와 소각 결정을 무료로 나눠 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최소 500% 이상 수익을 드리기 위해서 라업 해제와 소가 결정을 무료로 나눠드리는 거기 때문에 절대 어기시면 안 됩니다. 어기시는 순간 이 기회는 1년 이상 지다해야될 정도로 굉장히 오래 걸릴 확률이 너무나도 높습니다. 그래서 락업 폐제와 소가 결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 받아보실 수 있는 방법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간단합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0 1 0 2 6 4 0 5 4 7 8 제 전화번호로 일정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모든 분들 라고 폐제와 소각 일정 그리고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현재 라고 폐제와 소각 일정이 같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나올 수 있습니다 제가 지난번에 퍼치펭귄 코인으로 300% 수익 아르고 코인으로 900% 수익 솔레이오 코인으로 300% 수익을 볼수 있게 매도 타점을 정확하게 드렸었는데, 이런 큰 수익들보다 훨씬 더큰 수익들을 여러분들이 챙겨갈 수 있습니다. 상승 랠리가 끝나는 지점에서 팔아야 하기 때문에, 최종 매도 가격이 제일 중요하겠죠. 제가 다 작성해 놨기 때문에, 중간에 나오는 변수에 대해 절대 무너지지 마시고, 어마어마한 수익을 기록해 보시길 바랍니다. 화면에 보이는 번호는, 제 전화번호입니다. 010-2640-5478. 제 전화번호로 일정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지금까지 영상 보고 계신 분들 모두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 최종 매도 가격까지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제 후수 코인을 말씀드릴 건데 이 코인은 세력들이 어마어마하게 매집을 하고 있는 구피 코인입니다. 제가 오른쪽 하단에 차트 가져왔는데요 단 한번도 어마어마하게 상승이 나온 적이 없습니다 2024년 연말에 ux링크 코인이 호잼 와 동시에 어마어마한 상승 발생 하면서 산타랠리를 이어갔었는데 산타랠리 등장하기 전에 보시게 되면 그 전에 어마어마한 상승이 단 한번도 나오질 않았습니다 그리고 거래량을 보시면 이렇게 대량으로 발생시킨 다음에 그러고 나서 산타랠리 끝나는 지점에 맞춰서 이렇게 거래량을 대량으로 발생시키면서 밑꼬리를 발생시켰습니다. 지금 이번에 2025년 마지막 핵심 코인은 UX링크 코인처럼 연말에 락업 해제 일정과 소각 일정이 동시에 있기 때문에, 이번엔 이 코인 차례입니다. 이것도 유튜브로 잘 되고 싶어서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으니까, 010-2640-5478. 제 전화번호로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2025년 마지막 핵심 코인이 어떤 코인인지 말씀드릴 거니까, 화면에 보이는 제 전화번호 010-2640-5478. 역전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